우리 다시 한번 옆에 분과 인사 나눌까요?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따라하시라는 거예요. 어버이날은 지나갔죠, 벌써. 예, 지나갔지만 교회는 5월 둘째 주일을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카네이션을 이렇게 꽂아드리고, 이 문화는 아마 1900년도 초에 미국에서 어머니의 그 은혜를 기리고자, 원래는 어른이 다는 것이 아니고 이제 자녀들이, 부모님이 돌아가신 자녀들은 흰색을, 그리고 살아계신 자녀들은 빨간 카네이션을 달고 이 날을 지키는 것이 문화가 또 우리나라에 와서 한동안 카네이션은 항상 이렇게, 근데 요즘 카네이션이 잘 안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한 20년 전만 해도 제 어머니도 항상 야, 카네이션 사오너라. 왜냐하면 그걸 달고 나가야지 그래도 내가 효도 받았다는 그건데, 요즘 또 안 다는 것이 이게 유행이 되었는지 몰라도, 이 카네이션이라는 뜻은 그 꽃말에는 사랑이라는 단어, 열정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고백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어버이 주일을 지키면서 어쩌면은 우리 젊은 사람들에게는 좀 부담이 되는 말씀일 수도 있죠. 평소에 내가 효도를 하는데 또 효도하라 하나 하면서, 그죠? 그럼 이 말씀은 들어도 들어도 좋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단순히 어린아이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은 잠언이라는 말씀은, 그죠? 부모가 자녀에게 교훈되는 말씀을 주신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이 단순하게 어린아이들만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원래는 나이든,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럼 어머니가 늙으려면은 자식이 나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마 늦게 낳았다 할지라도, 그죠? 그래서 이 말씀은 단순히 어린아이들, 청소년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그죠? 적어도 30대에서 50대가 되는 늙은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뭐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성경은 부모에 대한 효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3절에도 보면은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보십시오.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뭐 하라고요? 경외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외라는 단어는 보통 사람에게 사용하지 않아요. 하나님에게만 사용하는 높이라는 거예요. 두려움으로 섬기라는 거예요. 경외라는 단어 뜻이 뭡니까? 두려움으로 존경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보통 하나님에게만 사용되는데 이 사용되는 단어가 부모에게는 허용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듯이 부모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존경을 넘어서서 누군가를 좋아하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걸 뛰어넘어서 경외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경외하라는 거. 꼭 말씀은 안 맞게 하나님만큼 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만큼. 레위기 19장 3절을 조금만 더 보면요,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거든요. 예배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뭐냐? 부모를 경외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잘 믿는데 그저 부모를 경외하지 않는 혹시나 자녀가 있다면은 이 말씀을 꼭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레위기 19장 32절 말씀에는 너는 센머리 앞에 일어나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더 나아가서 센머리 앞에, 흰머리 앞에는 어떻게 해요? 일어서라는 거예요. 공경하라는 거예요. 단순히 내 부모뿐만 아니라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주름이라는 것 자체가 참 이게 영광스러운 거예요. 오늘날에는 이 주름을 피기 위해서 뭐 하죠? 땡기잖아요. 아니에요. 우리의 얼굴에 주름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로 표현하면 얼굴의 훈장이에요. 훈장. 그만큼 인생 살아가면서 가족을 돌보고, 그렇죠? 희생하고 헌신한 그 증거가 뭐예요? 이 주름이에요. 그 주름을 어떻게 하라고요? 경외하라는 거예요. 그 얼굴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여기 우리 어르신들 참 어려운 발걸음 하셨어요. 그죠? 이렇게 오신다는 게 쉬운 거 아니잖아요. 참 존경받을 만하셔요. 우리 젊은이들도 참 어떻게 보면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데 참 힘들잖아요. 그죠? 우리 젊은이들도 힘들지만 우리 어르신들의 삶의 살아온 과정들을 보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저희 어머니도 뭐 돌아가신 지 좀 몇 년이 돼서 요즘은 어버이날이 저는 즐겁지 않아요. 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돌아가셨으니까 또 하늘나라 가셨지만 어버이날 되니까 왠지 우울해요. 물론 장모님이 살아계십니다, 아직. 그래도 장모님은 장모님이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제 집사람하고 장모님한테 이제 간다고 하니까 왠지 배 아파요. 그냥 마음이 그래. <laughs> 솔직한 마음이에요, 그냥. 저녁에 또 그렇게 묻더라고요. 어머니 안 보고 싶냐고. 보고 싶죠. 그런데 생각하면 참 후회되는 거 있잖아요. 후회. 참 살아계실 때 효도할 걸. 그렇습니다. 설교하는 제가, 효도 못한 제가 이게 설교한다는 것 자체가 좀 그래요. 그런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가 이 땅에서 자신의 부모를 우리 하나님 마음만큼 그렇게 경외할 수 있겠습니까? 효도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효도하라는 거예요. 경외하라는 거예요. 두려움으로 존경하라는 거예요. 섬기라는 거예요. 그럼 말세 때가 되면, 마지막 때가 되면은 디모데전서 5장 8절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5장 8절이 아니죠. 또 갑자기 또 <laughs> 2장에 있죠. 디모데후서 보면은 당시에 보면은 세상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그냥 이 사람들이, 그리고 부모를 거역한다고 되어 있어요. 말세의 징조가 그렇다는 거예요. 부모를 거역하는 거, 돈을 사랑, 오늘날 똑같은 현상에 보면은 어떤 또 신문이나 이런 보니까 학대하는, 부모를 학대하는 사람도 있어요. 참 어떻게 부모를 학대하는 사람 중에 제일 높은 퍼센테이지가 누구냐면 아들이에요, 아들. 그러니까 부모를 누가 학대하냐 보니까 1위가 아들이에요. 아들 낳아도 소용없어요. <laughs> 1위가 아들, 2위가 누구냐면은 딸, 3위가 이제 그 다음부터 이렇게 가족 이렇게 2위가 보니까 그 배우자라 하더라고요. 배우자.
아내가 남편한테, 왜냐하면 이제 젊었을 때 당했는 거 이제 갚아준다고. 그런 <laughs> 남편이 아내한테 학대하는. 여러분 참 있을 수 없잖아요. 존경하기에도 부족한데 어떻게 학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아비가 낳았다. 그럼 그러나 이 밑에 보면은 25절에 보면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 되어 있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 너를 낳은 어미, 그죠? 그 어미를 어떻게 하라고요? 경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늙었다고 경하게 여기고, 모른다고 경하게 여기고. 저도 가끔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참 어머니가 이제 계속 아프시니까 병원에 모시고 가잖아요, 보통. 그죠? 우리 자녀들 보면은 참 바쁜 와중 중에도 이렇게 병원에 모시고 가고 치료받고 오고 하면은 야 고맙다 이런 말보다 병원에 나올 때 야 의사도 모른다 하면서 <laughs> 막 그럴 때는 때로는 화도 나요. 아이고 막 의사도 모르는데 왜 데리고 왔나 하고 이러면은 그래서 제가 한번 화낸 적이 있어요, 병원에서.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참 불효해, 그런 게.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효를 행할 것인가? 여러분 단순해요. 말씀에 보니까 25절에 보니까 단순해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단순해요. 어머니, 부모님을 어떻게 해요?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하는 거예요. 기쁘게 하는 거. 오늘 성경의 말씀은 그러면 어떻게 즐겁게 하고 어떻게 기쁘게 할 것인가? 위에 보면은 23절, 24절에 나와요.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갑자기 지혜를 사고 팔고 하는, 저는 이 단어를 옛날에는 이해를 못해서 갑자기 왜 중간에 부모를 섬기는데 이 말이 들어갔는가 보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에는 지혜와 지식을 누구에게 배워요? 누구에게 배워요? 부모님에게 배워요. 우리는 오늘날 뭐 선생님에게 배우고 학교 가고 그렇지만 과거에 학교가 어디 있어요? 모든 지혜와 지식은 누구로부터 와요? 부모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당시에는 부모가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농사 짓는 법도 모르고요. 부모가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여러 가지 하는 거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가르쳐주니까 얼마나 존경스러워요. 근데 요즘은 누구한테 배워요? 학교 가서 배우고 그냥 학원에서 배우고 하니까 부모님은 몰라. 그런데 여러분 어릴 때부터 누가 나를 가르쳤어요? 여러분 어릴 때부터 나를 인격을 훈련시키고 그저 교육하신 분은 부모님이에요. 부모님. 그 부모님에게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사실은 성경. 제가 이렇게 맞추다 보니까 부모에게 여러분 공짜로 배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은혜를 갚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를 즐겁게 하는 마음은 어떠냐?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여러분, 의인이 되시면은 여러분 부모님이 즐겁다는 거예요. 의인. 그리고 어떻게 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나 다른 거 아니에요. 자신이 의롭게 살면 부모님은 기뻐해요. 그리고 지혜롭게 살면은 부모님은 기뻐요. 여러분, 부모님의 기쁨 딴 거 아니에요. 자신에게 물론 고기 사줄 때도 기쁘죠. 여행 보내줄 때도 기쁘죠. 그러나 그것보다 어떻게 해요? 의인같이 잘 살면은 부모님은 그것으로 만족해요. 만족해요. 그것으로 행복해요. 그리고 25절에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어떨 때 가장 기쁩니까? 부모 된 모르겠어요. 다 각각 다르겠지만 선물을 준다면 보니까 안마의자 회사에서 이렇게 앙케이트 조사를 했더라고요. 부모님이 가장 받고 싶은 선물 하면서 1위가 뭐겠습니까? 안마의자 회사에서 이렇게 조사했으니까 1위가 안마의자. 그리고 2위가 함께 이제 여행 가는 거 있잖아요. 가족이 여행 가는 거. 그리고 3위가 이렇게 사주는 거, 선물 같은 거, 가전제품 사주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5위가 현금이더라고요. 옛날에는 1위가 현금이었는데 모르겠어요. 앙케이트 조사를 그곳에서 했으니까 1위가 안마의자. 여러분, 선물도 그래요. 부모님에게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부모님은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근데 부모님은 솔직하지 못하잖아요. 제가 부모가 돼보니까 조금 이해하겠더라고요. 통닭을 먹는데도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저희 아버지가 저는 그 통닭을 먹을 때마다 진짜 닭뼈를 좋아하시는 줄 알았어요. 항상 제가 먹고 난 이후에 그거를 뭡니까? 우리로 표현하면 남았는 부분을 먹으면서 그 뼈까지 씹어 드시면서 야, 나는 이게 제일 맛있다면서 왜 이것을 안 먹노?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참 몰랐어요. 왜 안 좋아했겠습니까? 제가 워낙 좋아하니까 그거 좀 많이 먹이려고 부모 돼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물어보세요. 적어도 몇 번을 물어봐야 되냐? 세 번은 물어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잖아요. 야, 어버이날이라고 여행을 한번 같이 갑시다 하면은 부모님 뭐라고 해요? 부모님, 야야 됐다. 너희들끼리 갔다 온나? 난 가기 싫다. 꼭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렇다고 해서 이 멍청이 자식들은 그걸 믿어요 또. 아, 그래? 우리끼리 갔다 올게. 절대 그러면 안 돼요. 몇 번은 물어봐야 된다고요? 세 번은 물어보셔야 돼요. 또 다시 한번 전화해가지고 같이 가자니까요. 아니, 아, 그래도 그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야, 됐다. 왜냐하면 부모의 마음은 참 또 이 짐이 될까 봐.
그래서 적어도 세 번은 물어보셔요. 선물 사줄 때도 세 번은 물어보셔요. 제 어머니가 그랬어요. 제가 옛날에 뭐 사줄까? 뭐 고기 사갈까 하면 야야 됐다. 야 입이 약해. 내 이빨이 약해서 뭐 고기는 무슨 고기? 그냥 오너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갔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80이 넘으셔가지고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야, 사주기만은 사줘봐라. 씹어 먹지 하면서. 제 어머니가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래서 제가 참 세 번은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진짜 가기 싫으냐고. 그래서 세 번 정도 물어보고, 아, 야, 내 몸이 안 좋다 할 때는, 아, 그때는, 아, 그러신가 보다. 세 번까지는 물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부모님의 마음은 똑같아요. 똑같아. 자녀에게 어떻게 해요? 이 폐 끼칠까 봐. 아, 갈까 하면은 꼭 오지 말아요. 오지 말래. 아이고, 니 바쁜데 뭐 하려고 오느냐고. 그러면서 저녁에 전화 와요. 언제 오느냐고. <laughs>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보고 싶으면 오라고 하세요. 야, 보고 싶다. 고기 먹고 싶다. 왜냐하면 그런 권리가 있어요. 당당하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런데 자식들 생각해 준다고 참 그렇게 못하시는 마음 우린 다 알아요. 그런데 어떻게 보니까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이 뭐냐, 다른 게 아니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장 받고 싶대요. 인정받고 싶대요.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고생했는 거 조금 인정해 달라는 그게 사실은 1위예요, 1위. 물론 그 본래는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사주고 있는 거 있지만 여러분 말 한마디 있잖아요. 어머니 아버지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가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뭐 우리 하나님께 뭘 드리겠습니까? 뭘 드리겠어요? 그냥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를 우리 하나님은 받고 싶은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도 그렇게 생각, 혹시 제 어머니도 그렇게, 제가 옛날에 막 교회 막, 제가 먼저 믿었거든요. 교회 가자 하니까, 야, 교회 가면 헌금해야 되는데. 헌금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어요. 헌금 내가 드릴게. 1,000원 드릴게. 헌금 안 하셔도 된다고. 여러분, 교회가 헌금하러 오는 것 아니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러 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인식이 되어 있는 게 제가 참 가슴 아팠어요. 또 왜 안 오냐니까, 야, 그 목사 설교 어려워서 내가 못 이해하겠더라 하면서. 그래서 제 설교가, 제가 그 말이 참 가슴이 이래. 아, 어렵게 하는구나. 여러분, 복음은 어렵지 않아요. 복음은 어렵지 않아요. 하늘나라 가는 것은 내 힘으로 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것이 복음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막 착한 일 많이 해서 천국 간다면 그거 복음 아니에요. 그게 얼마나 힘든 겁니까? 여러분, 부자가 더 착한 일 많이 할 수 있어요. 구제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럼 부자만 천국 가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은 복된 게 아니에요. 힘든 거예요. 여러분, 경쟁해가 막 천국 들어가려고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많이 갔어요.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면 공짜가 아니에요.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복이. 우리 젊은 사람들 기억하셔요. 야, 내가 부모를 공격하면 손해가 된다 이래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다 아실 겁니다. 신명기 5장 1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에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비결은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부모를 어떻게 하라고요? 공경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약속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우리 어르신들은 효도를 많이 할 수 있게 하세요. 최대한 많이 하는 거예요. 뭐예요? 그것이 자녀를 위한 길이에요. 잘 섬기게 하셔요. 억지로라도 효도하게 하셔요. 그러면 누가 잘 되느냐? 자녀가 잘 되는 거예요. 자녀가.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에 효도 잘하면. 그런데 우리 자녀들 중에 제가 안타까울 때 있어요. 아, 우리 부모님은 나에게 해준 것 없어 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여러분 절대 복 못 받아요. 그런 친구들은. 여러분, 못 해줬더라도 생명을 줬잖아요. 그러면 그것으로 여러분 감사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런 친구들은 때로는 여러분 막혀요, 막혀요. 혹시나 여러분 마음속에 또 이 설교 들으면 또 마음에, 아니 부모님이 나한테 뭐 해준 게 뭐였는데요, 뭐 나를 얼마나 힘들게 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성경은 분명해요. 내가 때로는 부모님 때문에 힘들었다 할지라도 나를 낳아주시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똥기저귀 다 갈아주시고 먹여주시고 입혀주신 그 부모님에게 여러분 그 정도 해주는 거 아니에요. 정말 감사하셔야 돼요. 그냥 감사하셔야 돼요. 그 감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복을 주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감사하지 않은데 어떻게 복을 받을 수 있겠어요? 그럼 원리대로 살지 않은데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습니까? 아니에요. 우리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죠. 이 말씀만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고요.
마음이 때로는 무거울 때 있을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도 마찬가지고. 얼마나 인생 살면서 눈물을 흘릴 때가 많은지. 여러분, 육신적인 부모를 섬기면 이렇게 이 땅에서 복을 받는다고 했어요. 근데 우리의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를 섬기면 그냥 두시겠어요? 약속해 주셨어요. 영원한 나라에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우리 자녀들이 때로는 나에게 부족하고 그러할지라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보실 때 참 불효한 자식이잖아요. 자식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눈물을 닦아주신대요. 저는 한 번도 저희 어머니 눈물을 닦아준 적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아느냐고. 시집살이 하는 그때부터 내가 얼마나 많이 울었는데, 근데 저는 한 번도 그 눈물을 닦아준 적 없어요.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 앞으로 울 날이 많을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 눈물을 닦아줄 수 없어요. 누가 닦아주시느냐? 우리 아버지가 닦아주셔요. 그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효도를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효도하는 것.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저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복을 주시겠다는 이 약속을 믿고 하늘나라 효자 될 수 있는, 효녀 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의 위탁을 드립니다. 천국의 시민권을 선물로 얻으신 성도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을 나가서 전파하며 복음의 증인되어 사십시오.
아멘. 이제부터 성도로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힘쓰겠으며 나가서 복음 전하며 성도답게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40.